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16장 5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런 다음에야 그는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이 속죄제물로 바치는 숫염소 두 마리와 번제물로 바치는 숫양 한 마리를 받을 수 있다. 아론은 자신을 속죄하는 제물로 수소를 바쳐 자기와 자기 집안의 죄를 속하여야 한다. 또한 그는 숫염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회막 어귀에 주 앞에 세워놓고 그 숫염소 두 마리를 놓고서 제비를 뽑아서 주에게 바칠 염소와 아사셀에게 바칠 염소를 결정하여야 한다. 아론은 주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물로 바치고 아사셀의 몫으로 뽑힌 숫염소는 산채로 주 앞에 세워두었다가 속죄제물을 삼아 빈들에 있는 아사셀에게 보내야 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속죄제물을 드릴 때 두 마리 숫염소를 가져다가 한 마리는 주님께 바치고 한 마리는 광야로 내보내게 하셨습니다. 왜 아무 죄도 없는 염소를 풀 한 포기 물 한 모금 없는 광야로 내보냈을까? 여기에는 다소 사회학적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광야는 사람이 살기 어려운 땅이었지만 그 때문에 쫓기는 이들의 은신처가 되기도 했습니다.
쫓기는 사람들은 타는 목마름으로 목숨을 잃거나 생존하더라도 극심한 영양실조와 굶주림에 시달렸습니다. 그들에게 광야로 보내진 염소는 생존의 끝을 이어주는 만나와 같았습니다. 광야를 헤매는 사람들은 대부분 범죄자이거나 주인에게서 도망친 노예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속죄가 갈피를 잃고 광야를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은총이 되기를 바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속죄는 이웃에게 화해와 평화의 은총으로 경험되어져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시는 김명인 시인의 월정에서입니다. 가까이 우체국이 있고 바다가 활짝 펼쳤으니 내게 엽서나 한 장 띄워볼까. 우체국 유리문을 밀치려다 만다. 아득히 넓어 너는 비경처럼 가뭇한데 저 거리를 엽서 한 장으로 메울 수 있겠니? 산굼부리는 구름을 물어 빗닥하고 일체를 조섭하느라 뒤늦게 온 동풍이 먼데 풍력을 슬그머니 건드린다. 마음은 돌까 말까 망설이는 풍경에 거두어지니 노을이여 우리 사이엔 오래전의 물결. 너는 잦아도 그만인 날개 같고 나는 한사코 으르렁거리는 파도로 내달리니 안불안 미끄덩 청대 낀 바위의 세목일 뿐. 누구 탓이라니 시간이라면 내가 더 누려야지. 제주 월정해변은 아름답기로 유명합니다. 아름다운 풍경 속에 있으면 누구나 시인의 마음이 되지요. 여행만한 마음 공부가 없습니다. 오늘은 이 한마디 목 놓아 외쳐봅니다. 백신하고 여행 찾자.